너 왜 여기 있어? 안 갔어? 이 시간에 널 집안에 들였을 리 없는데. 미안하다. 기억이 안 나. 내가 원래 술이 한꺼번에 올랐다가 확 깨는 체질이거든. 가라. 피아노 다시 칠 거면 연락하고 아니면 하지 마. 난 네가 재능이 있어서 이쁜 거니까. 택시 불러줘?
아니요.
못 타고 왔는데.
공무용 트럭이요.
그럼 알아서 가. 조용히.
강 교수님한테 죄송하네요. 저 원래 남의 여자한테 관심 없는데.
남의 여자라니. 선생님이지.
제가 큰 실수했어요. 술도 안 처먹고 맨정신에.
말 안 해줘도 돼. 난 모르니까.